생명의 단비. 친구랑 산책길에 물 있는 구름 친구 찾아와 방울방울 떨어지고 우산 쓰고 가는 길은 즐거운 발걸음. 가뭄의 단비라 농부의 마음이 생기니 기분 좋은 산책길, 가뭄의 목마름에 허덕이던 식물들, 들판의 푸른 초록 새삭들과 푸른 나무들 신이 나 즐겁게 하늘을 향하여 파랗게 방긋방긋 웃으며 입을 쫙 벌리고 빨아 마시고 있구나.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꽃잎들을 선사하고 생명의 열매를 주는 푸른 친구들아 감사하고 물 있는 구름 친구도 고맙구나.
저도
푸른 녹색 산야야 힘을 받아 무럭무럭 자라서 풍요롭게 하려무나.
여기 뭐 팔이 있어.
감사합니다.